테이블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먼저 골반을 좌우로 천천히 움직여보고 중립으로 돌아와서 마시는 숨에 턱과 가슴, 꼬리뼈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소고양이 자세. 척추 앞면이 길게 늘어나도록 동시에 엉덩이랑 허벅지 뒤쪽도 늘어납니다. 내쉬는 숨에 반대로 등을 둥글게 꼬리뼈 낮추고 시선 배꼽. 어깨뼈가 위로 올라오지 않도록 가운데 등 부분을 높이 들어 올립니다. 목에는 힘을 풀고 숨 마시며 다시 턱과 가슴, 꼬리뼈 높이. 양 어깨가 위로 솟아오르지 않도록 아래로 낮추고 내쉬는 숨에 반대로 등을 둥글게 꼬리뼈 낮추고 시선 배꼽. 고양이의 둥근 등을 떠올려 봅니다. 이제 무릎을 들어 올려서 down dog 아도무카 스바나사나로 갑니다. 꼬리뼈 하늘 높이 들어 올리고 다리 뒷면 펴고 뒤꿈치 바닥에 등거리 길게 펴서 어깨는 좌우로 넓게 열고 목에는 힘을 툭 풀고 이제 거기서 무릎을 하나씩 굽혀봅니다. 가슴 가까이 무릎 하나씩 굽혀서 반대쪽 뒤꿈치 바닥에 꾹꾹 눌러서 다리 뒷면 스트레칭. 햄스트링과 종아리 늘어납니다. 복식호흡하고 이제 down dog에서 한 발씩 들어서 여러 가지 변형 자세 같이 해봅니다. 숨 마시면서 오른다리 천장으로 들어 올리고 어깨에 너무 힘들어가지 않게 하고 오른쪽 엉덩이에 힘을 잘 줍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왔다가 팔을 조금 굽혀서 오른쪽 겨드랑이 가까이 해서 팔 위에 올려봅니다. 오 초 정도 유지. 다시 무릎. 이번에는 반대쪽 팔꿈치 가까이 터치해봅니다. 여기서도 오 초 정도 유지. 오른발 제자리 down dog으로 돌아갑니다.
이번에 마시는 숨에 왼다리 천장으로 들어 올립니다. 엉덩이에 힘, 어깨 너무 힘들어가지 않게 하고 자세 유지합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당깁니다. 등을 조금 둥글게 말았다가 시선 정면 또는 바닥 내려다보고 왼무릎 왼쪽 겨드랑이 가까이 팔 위에 얹어봅니다. 팔의 힘, 삼두의 힘, 그리고 장요근의 힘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무릎을 반대쪽 오른쪽 팔꿈치 터치해봅니다. 처음 하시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발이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들어 올리고 트위스트와 코어 강화 효과가 있습니다. 발 제자리로 돌아가서 down dog 한 차례 숨을 고릅니다. 복식 호흡, 다리 느낌 살펴보고 이제 몸 전체를 앞으로 밀어서 하이 플랭크로 배와 엉덩이의 힘, 뒤에 있는 날개뼈가 위로 솟아오르지 않게 가운데 등 들어 올리고 턱끝은 아래로 조금 당겨서 온몸이 평평해집니다. 팔꿈치 안쪽 서로 마주보도록 하고 엉덩이 뒤로 살짝 보냈다가 몸 전체 서서히 앞으로 밀면서 차투랑가 푸쉬업, 몸 전체의 힘을 유지합니다. 위팔 세 갈래근 삼두, 그리고 코어가 강화됩니다. 어려운 동작인데요. 하는 만큼 천천히 해봅니다. 잠시 down dog. 자, 이제 다시 하이 플랭크로 돌아와서 바시스타 아사나 준비합니다. 사이드 플랭크. 먼저 오른발을 왼발 넘어 바닥으로 내려놓고 몸을 오른편으로 돌려서 오른팔 천장으로, 가능하면 두 발 나란히 겹쳐 놓습니다. 옆구리와 골반도 같이 들어올리는 힘쓰고 어깨 으쓱 솟아오르지 않게 쇄골을 좌우로 넓게 펼치듯이 거기서 가능하면 변형 동작, 오른 다리를 공중으로 조금 띄워봅니다. 두 다리의 바깥쪽 근육, 벌림근들이 강화됩니다. 균형 감각이 강화되고 그대로 오른발을 왼편 바닥에 내려서 Wild Thing, 카마트카라 아사나로 연결해봅니다. 호흡하고 치골을 들어 올리고 엉덩이에 힘, 다시 천천히 손과 발 제자리로 돌아와서 하이 플랭크. 이제 반대쪽 이어갈 준비합니다. 왼발을 오른다리 너머에 내려놓고 왼편으로 돌려서 왼팔 천장. 가능하면 두 발을 나란히 겹쳐 놓습니다.
팔의 힘뿐만 아니라 옆구리와 골반 옆쪽 같이 들어올리는 힘, 아래쪽에 있는 다리 바깥쪽 근육 써봅니다. 괜찮으면 위에 있는 다리 공중으로 조금 들어 올려보고 아까보다 더 강한 자극이 느껴집니다. 다리 바깥 근육 강화하기 좋은 자세, 그대로 Wild Thing으로 연결합니다. 왼발을 바닥에 내리면서 가슴 활짝 펴고 이제 여기서 가능하시면 아치 자세 우르드바 다누라아사나로 연결합니다. 손 먼저 내려놓고 발끝 들어서 손의 위치, 발의 위치 편한 만큼 조정하고 이때 몸통이 삐뚤어지지 않게 발과 손의 위치를 꼭 확인합니다. 발과 발은 골반 너비보다 조금 넓게, 양손 어깨 너비 정도. 치골을 위로 들어 올리고 엉덩이와 허벅지의 힘. 시선은 양손 사이 보셔도 좋고 또는 편안하게 그냥 정수리를 바닥 쪽으로 툭 향하게 하셔도 좋습니다. 아치 자세에서 충분히 호흡하고 여러 가지 변형 동작들 한번 이어가 봅니다. 발 뒤꿈치를 들었다가 내렸다가 반복해 봅니다. 볼기근, 종아리, 아킬레스, 허벅지 근육의 힘. 천천히 뒤꿈치를 올렸다 내렸다 반복. 가능한 만큼 해봅니다. 아치 자세 자체에서도 자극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변형 동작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조심스럽게 시도해봅니다. 특히 엉덩이 힘이 갑자기 너무 빠지면 허리가 아프고 균형 잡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조심하시고 목을 한번 좌우로 움직여 봤다가 이번에는 팔꿈치를 굽혔다가 폈다 하는 연습해 보겠습니다. 마치 거꾸로 푸쉬업 하듯이 이 자세 또한 무리하지 말고 할 수 있는 만큼 아홉 번 내지 열 번 정도 같이 해봅니다. 또는 더 적게 하셔도 좋아요. 이때 정수리가 바닥에 쿵 닿지 않게 닿기 전까지만 내렸다가 올려봅니다. 다리의 힘도 단단히 유지.
이제 come up이 가능하시면 서서히 발 쪽으로 걸어가서 잠시 호흡하다가 come up으로, 바로 일어나는 게 어려우시면 손과 발 다시 멀리 두고 서서히 등 대고 눕습니다. Come up 하신 분들은 무릎을 굽혀서 천천히 상체 앞으로 허리를 보호하고 손등을 바닥에 툭 내려놓고 무릎을 펴봅니다. 다리를 쭉 펴고 상체 긴장을 완전히 내려놓고 마치 다리에 매달려 있듯이 어깨와 목 특히 편안한지 살펴봅니다. 뒤로 젖혔던 것과 반대로 앞으로 전굴. 자, 이제 프라사리타 파도타나 아사나 변형 자세 준비합니다. 발과 발을 매트 너비보다 좀 넓게, 골반 너비 두 배 조금 안 되게 열어서 손등 툭 내려놓고 상체를 더 땅 쪽으로 가까이 내려봅니다. 엉덩이와 다리 뒷면의 근육들이 충분히 늘어날 수 있도록 긴장 풀고 꼬리뼈 높이, 허리가 굽어지지 않게 하고 척추 거꾸로 마디마디 길어지는 느낌 살펴봅니다. 정수리가 땅에 닿을 듯 말 듯 유지해 보시면 다리 뒷면에 자극이 굉장히 크고 개운하게 느껴집니다. 이제 한 손 한 손 다리 너머로 멀리 보내서 손등 내리고 깊게 호흡합니다. 오래 앉아 있었던 날에 하시면 개운합니다. 피가 머리 쪽으로 잘 전달되는 느낌. 또 굽혀져 있던 다리 뒷면이 시원하게 펴집니다. 손을 다시 천천히 앞쪽에 바닥 어깨 너비로 짚어서 발과 발 안쪽으로 모으고 조금 뒤로 보내서 무릎 내려놓고 무릎과 발등 골반 너비 발등 바닥에 뒤꿈치 열어서 엉덩이 얹고 서서히 이마 바닥에 내려서 양팔 앞으로 쭉 뻗은 채 어깨 긴장 풀고 아기 자세 발라아사나로 마무리합니다. 열량 순삭 십 분 요가 마무리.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수업 마치겠습니다. 나마스테.